안녕하세요. 뷰티 정보를 알려드리는 뷰티그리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뮤잉 운동법인데요. 제가 뮤잉 운동을 하면서 이빨 시림과 이빨이 당기거나 불편함을 느꼈었어요. 그러한 부작용에 대한 원인을 몰랐었는데 그 원인을 파악하게 돼서 제가 너무 기쁜 마음에 우리 그리미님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실까 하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거든요. 혹시 뮤잉 운동을 하면서 이빨이 불편하거나 답답하신 느낌이 드신 분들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뮤잉 운동법을 발견하신 분은 영국의 존 뮤어라는 치과의사분이 발견한 방법인데요. 이거는 혀 근기는 방법이기도 해요. 이 뮤잉을 따라하게 되면은 얼굴형의 변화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굉장히 흥했던 운동법이었고, 최근에는 한국에서 거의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저도 얼굴형이 예뻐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다가 뮤잉을 알게 되었었답니다. 정확한 운동법에 관련된 거는 전문가분들이 동영상이랑 각종 포털 사이트에 너무나도 자세하게 잘 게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운동법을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분들의 글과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영상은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꼈던 원인부터 알려드릴게요. 뮤잉 운동법은 빨대로 많이들 알려주시게 되는데요. 이 빨대의 끝이 앞니빨과 입천장 위를 찍어주시는 부위가 스팟 부위가 돼요. 그 스팟 부위에다가 혀 끝이 맞닿으면서 그 운동법을 유지하는 건데요. 혀 끝이 스팟에다가 닿았을 때 처음에는 그 자세가 너무 불편해서 자꾸만 자꾸만 혓바닥에 힘을 주게 되거든요. 그러면 평평하게 붙어야 되는 혓바닥이 안쪽에 구부러지게 되면서 밑에 치아를 자꾸 미는 형태가 되거든요. 안쪽에 있는 혀가 아랫니빨을 밀면서 시림 현상도 생기게 되고 이빨 당김도 느끼게 되고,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불편하고 혀에 자꾸 힘을 주는 자세를 하게 되면은 아랫니빨의 치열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혓바닥에 힘을 주는 자세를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과하게 뮤잉운동을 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과한 힘으로 <laughs> 이게 자세가 조금 불안전했던 것 같은데요. 이 저처럼 혀에 너무 힘을 주시는 분들은 제가 한 가지 알아낸 방법으로 따라해 주시면은 지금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게 뮤잉운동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먼저 뮤잉운동은 어금니를 떼고 하는 운동인데 처음에 혀가 불편하신 분들, 위치를 좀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금니를 붙여주시고 어금니 붙이고 혓바닥을 입천장에 붙인 다음에 혓바닥을 편안하게 평편하게 힘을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어금니를 조금씩 조금씩 떼주세요. 그 다음 은 자세를 해주시는 거랍니다. 어금니 붙이고 혓바닥 스팟에 붙인 다음에 힘 빼주세요. 어금니를 살짝 떼운 상태에서 은. 네. <laughs> 되게 간단하고 이 내용을 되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 같지만 이게 막상 진짜 하다 보면은 혓바닥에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간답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혓바닥에 너무 과하게 힘 들어가셔서 이빨이 당기고 턱이 당기고 뭔가 시린 현상이 느끼시는 분들은 혓바닥에 힘 빼시는 순서부터 해주시면은 뮤잉운동법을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고 편안하게 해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운동법과 같이 하면 좋은 게 턱 스트레칭이라고 해요. 턱 스트레칭 하게 되면은 혀 긴 기능에도 좋고 턱선 라인도 잡아준다. 그래서 다들 시간 나실 때마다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턱 스트레칭은 굉장히 생각보다 간단해요. 한쪽 손은 쇄골 사이에 둔 다음에 다른 한쪽 손은 턱 끝을 잡고 잡아당겨 주면서 혓바닥은 뮤잉 운동 동작을 해주시면서 침 삼키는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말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이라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내년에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들 올해 벌써 며칠이 안 남았네요. 다들 한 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저도 연말이 되다 보니까 좀 머리도 복잡하게 되고 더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항상 늘 노력하고 좋은 영상 남기도록 내년에도 열심히 노력하는 티그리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과 사랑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새해에는 좀 더 예뻐져서 만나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안녕!